안녕하세요, 가호라고 합니다.
I can fly in the sky, never gonna stay. 내가 지쳐 쓰러질 때까지 어떤 이유도 어떤 변명도 지금 내겐 용기가 필요해.
처음에 들었을 때 영어 가사였거든요. 되게 팝송 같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고 제 목소리에 가장 어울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. 아, 네. 아, 소문이 벌써 거기까지 갔네. 녹음실에 들어가서 이 노래를 불렀는데 만약 안 어울리면은 다른 사람 곡이 될 수도 있다라고 듣고 시작을 했거든요. 들어가자마자 막 푸시업하고 최대한 텐션을 끌어올릴 수 있게끔 막 맨몸 운동도 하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. 그 마지막에 박새로이가 장가 사장한테 가가지고 어디 있는지 위치를 알려달라고 했더니 그분이 무릎 꿇으면 알려준다고 그랬었잖아요. 그게 좀 많이 충격적이었어요. 네. 그 장면이 가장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, 가호라고 합니다.
네, 가호 카메라 리허설 가겠습니다.
다시는 나를 잃고 싶지 않아. 내 전부를 걸었으니까. 원하는 대로 나아질 거야. 그게 바로 내 꿈일 테니까.
아무래도 드라마 OST는 드라마가 빛이 날 때 음악도 같이 빛날 수 있고 음악이 빛이 날 때 드라마도 같이 빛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가수이지만 직업이 연기를 하는 사람이 아니지만 뭔가 새로운 기분이 항상 들어요. 나도 저 드라마 주인공처럼 연기를 한다는 생각으로 곡을 써야지, 노래를 불러야지. 그래서 또 다른 도전이자 새로운 일인 것 같아요. OST 작업 자체가. 제목은 바람이라는 제목이고요. 이 곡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작사, 작곡, 편곡까지 다 참여를 했어요. 비밀의 숲이라는 드라마 자체가 제가 느끼기에는 굉장히 어둡고 안개 낀 느낌의 이미지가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최대한 그 이미지에 맞춰서 썼고요. 그래서 노래 들으시면은 굉장히 그 드라마에 이입을 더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.